어, 뭐지? 벌써 왔나? 이렇게 빨리 온단 말이야? 오씨, 여기 왔네. 어, 어, 뭐 생각보다 작은데? 뭐 선반이 이렇게 캐비넷이 이렇게 작아? 어, 뭐야? 이거 너무 빨리 왔어. 이거 뭐야? 이렇게 작은 거였나? 응? 드로우 드레스 실 맞는데? 음, 한번 뜯어볼까? 와씨. 여기 잠깐. 이 택배 자르는 이 피스칼 너무 좋습니다. 세상 제일 좋아요. 제 써본 칼 중에 위험하지도 않고 잘 잘리고 좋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 이거 뭐야? 혹시 나 선반 시켰는데? 이거 뭐지? 밥 브라운? 뭐야 이거? 피스버거? 어디 이건 뭐야? 그렇습니다. 저는 선반을 시켰는데 다른 게 왔습니다. 잡다한 물건들을 정리하려고 아마존에서 선반을 주문했거든요. 사이트를 둘러보다가 가격도 저렴하고 리뷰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모양도 괜찮은 것 같아갖고 이 와이프를 통해 주문을 했습니다. 주문을 마친 와이프가 배송이 오늘 안에 올 거라고 했거든요. 쿠팡 로켓 배송도 아닌데 설마 그럴 수 있다고? 저는 믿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왔습니다. 전혀 상상하지도 못한 다른 물건이 왔습니다.
여기 애플의 실수로 아이폰 프로맥스를 일억 원치 받은 한 남자가 있습니다. 이 지오라는 남자는 아이폰 프로맥스 네 대만 주문했었습니다.
The other three being for my media guys.
하지만 그는 아이폰 스무 개가 들어있는 상자 세 개를 받았다고 합니다.
이거 뭐지? 이런 브러쉬 같은 게, 이런 기본 브러쉬 뭐 이런 게 잔뜩 왔지? 나는 선반 시켰는데? 어? 바비부라운? 브러쉬가 한 몇백 개는 온 것 같습니다. 이거 섀도우 브러쉬, 사포라 엄청납니다. 이거 지금 몇 개야?
파운데이션 브러쉬 종류별로 브러쉬가 엄청 많아요 지금. 오! 이게 뭐야? 진짜로 한 오백 개 되는 것 같아요. 앞에 오백 개 너무 많나? 엄청나죠. 이게 이렇게 왔어요. 이게 반나절 만에 배달이 왔는데 내가 시킨 선반은 안 오고 이런 브러쉬만 잔뜩 왔어요. 종류도 많아요. 종류도 뭐 이렇게 다 많네. 하여튼 이유는 모르겠는데 가구, 이게 가구 브랜드거든요? 근데 왜 이런 게 왔을까? 상표도 보시면 가구예요, 가구. 아씨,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뉴스. 그 왜 아이폰 하나 시켰는데 되게 여러 개 받아갖고 안 돌려주고 자기가 써도 된다는 외국 뉴스 같은 거. 그 사람 완전 부자 됐잖아요. 저는 이게 뭐야? 이거는 얼마? 일 달러나 할라나? 이게 엄청 많아요. 이거 은근히 은근히 돈 되겠어요. 근데 저 아까는 좀 재연이었고, 이거 이미 전화를 해봤거든요. 어디야? 아마존에 전화를 와이프가 해봤는데 일단은 우리가 버리던 가지던 맘대로 하래요. 그래서 이게 원래는 뭔가 물건 우리 부주의로 해서 잘못되거나 했으면 다시 쿠팡처럼 가지러 갈 때도 있는데 우리가 갖다 줘야 되거든요. 이거 택배 사무소로 갖다 줘갖고 시스템이 되게 안 좋아요. 그렇게 하기 귀찮아서 전화를 했더니 그냥 버리든지 가지든지 맘대로 하라 그러더라고요. 설명을 해드렸는데도 그래요. 그래서 이걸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저는 브러쉬 부자가 됐습니다. 브러쉬를 뭐 해야 되지, 아들? 뭐 하지? 화장해야지, 그치? <laughs> 메이크업 이거 어디 뭐 중고거래 이런 사이트에 하든지 뭐 해야겠어요, 이거 진짜. 그래서 약간 아쉽긴 한데, 아, 그리고 우리가 사기로 했던 선반, 이 선반은 취소하고, 취소하고 돈으로 돌려주는 건 아니고 기프트 카드로 보내준다 그러더라고요. 한번 믿어보고 있습니다. 어떻게 될지. 헉, 촬영을 마치고 브러쉬를 검색해봤더니 나름 싸지 않습니다. 브러쉬가 몇 개가 있더라? 하하, 끝.